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어, 우리가 지난 이십 장까지 이제 웹사이트의 쇼, 그 쇼핑몰 같은 거, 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회원가입도 했고, 회원가입 처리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이십일 장 웹사이트 프로젝트에서 이제 마무리 단계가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이제 게시판 구현을 좀 해서 어, 거기다가 이제 같이 붙이도록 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한번 다뤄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실질적인 엠브이씨 패턴을 적용을 시켜서 어, 그 엠브이씨 패턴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지 직접 코드로서 우리가 작업을 해봄으로써 어, 여러분들이 음, 현업에서도 쓰고 있는 엠브이씨 패턴에 적용, 어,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코드를 조금은 그래도 읽을 줄 아는 그러한 형태로 가기 위해서 음, 이 내용을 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전반적인 리뷰는 아니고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엠브이씨 패턴이라는 게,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갑자기 어, 됐네요. 자, 엠브이씨 패턴에 이제 이해가 좀 필요한데, 제가 이전에 강의를 하면서 어, 엠브이씨 패턴에 대한 내용을 왕왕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디테일하게 좀 보도록 하죠. 자, 엠브이씨의 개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앞에 글자를 다 딴 거예요. 그래서 모델, view, 컨트롤러를 뜻하는 용어로 개발 형태의 일종의 패턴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모델은 아시다시피 뭐 디티오, 디에이오 뭐 이러한 어, 내용을 말하는데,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와의 관계를 담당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모델 단이고요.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요청에서 필요한 자료를, 자료가 대다수 디비에 다 있잖아요. 그죠? 디비에 있으니까 디비에 접속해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추출하거나 수정을 해서 컨트롤러한테 전달을 해줘요. 컨트롤러. 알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view는 말 그대로 view, 보여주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지는 유아이 화면을 우리는 <clears throat> view라고 칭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어, 점 제이에스피 파일로 만들어지고, 때에 따라서는 뭐 에이치티엠엘로도 만들 수 있지만, 그래도 뭐 우리는 제이에스피를 하기 때문에 어, 점 제이에스피 파일로 작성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놈은 바로 컨트롤러가 지시를 내려요. 야, 어떠한 view를 보여줘라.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러에서 어떤 view component를 보여줄지 어떤 거에 따라서, 클라이언트에 어떠한 요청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어, 모델이 어, 디비에 접속해서 데이터를 끌고 오는데 그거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어떤 view로 뿌려줄지 어, 우리가 보통 앞에서 배웠던 front controller 단에서 어, 우리가 view를 정해서 그거를 forwarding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컨트롤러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고 적절한 모델에게 지시를 내려요. 그래서 컨트롤러는 모든 것에서 지시를 내리고 또한 모델에서 전달된 데이터를 적절한 view에게 이제 전달을 해주는 중간에서 어, 원래 front controller가 맡아서 다 처리해서 해주면 front controller가 소스가 상당히 길어진다. 그때 한번 보신 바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 거기까지 다 들어가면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그거를 인터페이스 하나를 만들어서 우리가 각각 command 패턴을 이용을 해서 그거를 이제 화면에 우리가 이제 해당하는 command를 처리하고 그 내용을 이제 view 단에다가 전달해 줘라 라고 해주는 그러한 컨트롤을 해주는 놈이 바로 컨트롤러라는 놈이에요. 그래서 보통 컨트롤러는 servlet으로 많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view는 어 뭡니까? 제이에스피로 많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뭐 모델단은 이제 클래스 자바 파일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분할을 하게 되면 이제 추후에 이제 유지보수에 매우 편리하고 또한 컨트롤러 단에 문제가 생겼든 뭐에 문제가 생겼든 view 단이나 이런 것들이 추가할 게 있다면 어, 컨트롤러 단에서 몇 개 추가 어, 한, 뭐, 한 페이지 추가할 거면 거기에 우리가 컨트롤러 이제 모델에 접속 어, 모델에 들어가는 거 하나 그리고 view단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추가 추가 이런 식으로 해 나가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요청이 들어오고 컨트롤러한테 이 컨트롤러가 다시 어떠한 요청이 들어왔는지 모델한테 지시를 내려서 이 모델이 가서 디비에 가서 끌고 올 데이터가 있으면 끌고 오고 그게 없다라면 그냥 이렇게 리턴을 해주고 이 컨트롤러가 그것을 보고 아하, view단한테 야, 니 어떠한 view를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줘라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형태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엠브이씨 패턴도 어, 발전을 해왔죠. 그래서 발전을 해오다 보니까 개발을 하다 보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어, 유지보수에 편리하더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제일 최초에 나왔던 게 바로 이제 어, 모델 일입니다. 이 모델 일은 우리가 앞에서 웹사이트 구축했던 그 내용에서 자, 그 사이트를 구축할 때 우리가 JSP 파일 안에, 그죠? JSP 파일 안에 자바 코드, DB 접속 코드 들어가 있고 그리고 view단 보여주고 막 이랬잖아요. 그죠? 그렇게 어 여기에 view와 컨트롤러 역할을 같이 하는 이 JSP 단에서 같이 하는 그러한 모델이 바로 모델 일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디비를 접속해서 끌고 와서 다시 제이에스피에서 이것을 끌고 온 데이터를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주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MVC 모델이 아니죠. MVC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근데 제이에스피가 두 개의 역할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음, 좀 코드가 난잡하죠. 그래서 가독성이 안 좋죠. 그래서 어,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는 데도 있긴 있어요. 어, 짝 우리 개인들이 만들 때 있잖아요. 그래서 모델 일은 view와 컨트롤러가 이제 제이에스피에 함께 존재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통상 소규모 프로젝트나 간단한 웹사이트 구축 시에 이러한 형태를 이용을 하면 우리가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좋으냐? 아니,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자기만 쓰고 이럴 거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배포를 해서 한다면 단점은 이제 유지보수, 즉 다시 말해서 이걸 내가 만들었고 내가 그 회사를 만약에 퇴사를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오시는 분이 이걸 봤을 때 어, 엉망이 돼 있겠죠. 그죠? 어, 이 가독성도 떨어지고 하니까 분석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유지보수와 가독성이 모델 이에 비해서 어, 상당히 떨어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전부 다 이제 모델 이에 기반을 두고 이제 우리가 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이제 모델 이인데요. <clears throat> 모델 이는 이제 완벽하게 모델, view, 컨트롤러 각각 이렇게 우리가 하나의 몇 개의 패키지로 나눠서 거기에 각자 모듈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이제 프로젝트 대다수가 이제 이제 우리가 구축할 때 웹사이트를 큰 웹사이트를 구축할 때 이렇게 MVC 모델 이 개념을 사용을 해서 이제 구축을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클라이언트에서 자, 우리 do라든지 확장자 패턴 알지 아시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넣어주면 모든 게 이제 컨트롤러, front controller로 이렇게 오게 되죠. 그러면 이 front controller가 잡아서 아, 이게 무슨 요청이구나. 그러면 이제 command 패턴한테 command 패턴, 즉 어떠한 인터페이스를 공통적으로 구현을 해서 얘는 뭐 회원들을 보여주는 거, 혹은 게시판에 글을 보여주는 거, 아니면 게시판에 글을 적는 거, 삭제하는 거 등등을 만들어서 얘를 이제 어 그러한 패턴을 만들어서 얘가 이제 어 이제 디에이오 객체한테 이제 우리가 어 얻어와서 그 디에이오 객체에서 디비에 접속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제 결국에는 이 command 패턴이 이제 실행이 되면서 이쪽으로 값을 넘겨주게 되죠. 그러면 그 값을 가지고 이제 이 servlet은 즉 front controller 단이 되죠. 얘는 비로소 이제 어떤 걸 보여줄지 결정을 해서 view 단에다가 이렇게 던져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제 모델 투의 개념인데 현재는 이제 모든 웹사이트는 모델 투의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뭐 아주 예전에 만들어진 거라면 모델 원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지만 그 모델 원으로 된 것도 유지보수가 힘드니까 모델 투로 거의 conversion을 다 했겠죠. 그죠? 아울러 장점은 이 여기 인터페이스가 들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분업이 가능하죠. 어, 니는 view단 만들어. 그리고 뭐 이런 형태로 되겠죠. 그죠? 그래서 추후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어, 상당히 편리한 그러한 내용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거에 따라서 이제 만약에 컨트롤러 단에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이 컨트롤러 패키지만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게 컨트롤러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여지니까 컨트롤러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이동이 되고 이렇게 뿌려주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면 따라 들어가면 어, 아주 에러도 찾기가 쉽고 어, 편리한 그러한 내용을 가지는 게 바로 모델 투의 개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자, 게시판의 전체적인 설계인데요. 자, 먼저 클라이언트에 이러한 요청이 딱 들어왔다. 그럼 front controller에서 이제 먼저 어, 인, 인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컨트롤러가 로직을 이놈을 실행을 할지 이놈을 실행할지 모르잖아요. 어떠한 요청이 들어왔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요청이 들어온지 모르니까. 그래서 어떠한 요청이 딱 들어왔다. 야, 만약에 내가 게시글을 전체 글을 보기를 보여줘. 그러면 이놈이 리스트를 이제 회원, 이제 회원이나 혹은 게시글 리스트를 실행하는 어, 이 command라면 이 command는 알겠다, 그렇게 해줄게 하면서 디에이오 객체한테 얻어, 야, 이거 디비에 있는 내용 다 끌고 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끌고 오되, 자, 난잡하게 끌고 오지 않고 디티오 객체에 이제 bean 객체, 디티오 객체에 담아서 하나하나씩 끌고 와. 그래서 여기에 끌고 오면 이 값을 이제 command 패턴한테 다시 돌려주고, 이 command 패턴이 비로소 어, 컨트롤러한테 주면 이 컨트롤러가 그에 따라서 이렇게 화면 유아이를 이렇게 어, 어떤 것을 선택을 해서 어, 우리가 forwarding을 해주면 이제 여기서 어, 처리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응답을 해줄 때는 우리가 앞서 배웠던 request dispatcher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forwarding을 해주면 그때는 request 객체가 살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뿌려주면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런 형태로 우리가 만들면 아주 편리하죠. 왜? 유아이 화면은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비즈니스 logic 지시하는 사람 여기, 지시하는 컨트롤러 여기 있고, 그리고 그거를 하나하나 처리해 주는 애들이 여기 이제 여기에 있으니까, 모델단에 있으니까 어, 어떠한 부분에 고장이 났다 그러면 이제 부품화가 되어 있는 이러한 부분에 찾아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 하나씩 고쳐주면 될 겁니다. 그렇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음, 전, 게시판의 전체적인 설계를 이런 형태로 만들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코드로 이제 구현을 해 나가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필요한 게 당연히 모델단에 어, 우리가 디비하고 연동해야 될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 그리고 이거하고 같이 이거의 테이블에 실려져 있는 데이터를 가져갈 디티오 객체를 만드는 게 일단 우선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front controller를 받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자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러한 command를 우리가 분업을 해서 어, 클래스를 만들면 된다라는 것이죠. 얼마든지. 그죠? 그리고 누구는 뭐 front controller 만들고 뭐 이래가 회의를 통해서 한다는 것이죠. 알겠죠? 자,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게시판에 관리 테이블을 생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 보드라는 어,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num 해가지고 auto increment 설정을 해서 우리가 게시글의 순번이 이제 저장이 되면 이거는 자동 증가가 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죠.
그 다음에 아이디, 요거는 우리가 회원이 이제 우리가 로그인해서 들어오면 그 멤버에 어, 로그인이 돼서 들어오겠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세션 아이디다. 그죠? 그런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름, 그리고 subject 제목, 그리고 내용, 그리고 자, register day, 이거는 등록 일자가 될 거고, 히트는 조회수가 될 거고요. 아이피는 게시글 등록 시에 어떤 아이피가 등록을 했는지, 그리고 피케이는 자, 요거 num으로 설정을 해주면 될 겁니다. 그런데 요렇게 다 구현을 하고 난 뒤에 추후에 우리가 만들고 난 다음에 음, 댓글 부분도 우리가 보고 어, 달 수 있으면 달아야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만들고 이제 하나하나씩 제가 이제 실습으로 하면서 이제 피피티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또한 이제 실습을 하면서 게시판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은 설명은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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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조각, 즉 부품을 만들어 나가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실습 강의부터 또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다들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